하지민 일 등.
몇 개 맞았어요, 저 친구?
지민이 여덟 개.
아, 개쩐다.
은영이 다섯 개.
저랑 똑같네요.
예원이 환이 세 개. 연우 몇 개 맞았을까?
연우 한 개도 못 맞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다 찍어가지고 진짜.
<laughs> 일 번부터 한번 해보자. 에프엑스 얘들아, 이거 왜 질문해, 새끼야.
저요?
어.
아니 왜 여기서 새끼는 저밖에 안 해요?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티 디티 K라고 치환해. 미친 거 아니야?
했어요.
다시 해봐 그러면.
답이 안 나와.
힝 이러네. 뒤진다 진짜.
아니 이거 정답 일 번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지 진짜?
오 번 봐봐, 오 번. 야, 이것도 내가 방금 전에 풀어줬잖아. 앞에 교과서에서 계속. 변수의 분리 계산 똑바로 해서 다시 풀어. 너무 속상하다 지금.
왜요?
<laughs> 마음이 너무 아파. 난 아까 뭘 하는 거지? 이런 생각?
이거 아까 한 거 아니라 저번에 한 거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아까 했잖아. 수업 시간에 변수의 분리 두 문제나 풀어줬는데. 칠 번 누가 질문했어? 해봐.
오 번 말고 칠 번.
어. 오 번, 오 번. 오 번 누가 했어? 너가 했지. 해봐.
아니 근데 이게 안 나와서.
다시 해봐. 야, 이게 감도 안 오는 문제들을 질문해야지. 이런 질문하면 내가 얼마나 속상해? 내가 아까 얼- 얼마나 열심히 설명했어? 이제 이 정도 했으면 외우자까지 내가 얘기했지. 최예원 고개 들어. 그랬어 안 그랬어? 나 봐봐. 나 봐봐. 그랬어 안 그랬어?
그랬어요.
너 다 또 이러면 영상 앞에 틀어놓고 한 이십 번 보게 할 거야. 알겠어?
우와.
칠 번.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얘들아 에프 마이너스 x가 에프 마이너스 에프엑스래. 얘가 지금 무슨 함수라는 뜻이야? 기함수라는 뜻이야. 그럼 에프엑스는 지금 어, 최고차항 계수 일이니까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요거야, 그치? 그때 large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에프티 디티래요. 그러면 large f prime x 같은 경우는 지금 에프엑스가 되고요. large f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여기까지는 그냥 하는 거야, 그치? 이때 지엠이라는 친구는 이 large 에프엑스라는 친구와 그 다음에 y는 m의 교점의 개수라고 정의를 한대. 지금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해서 극대값을 갖고 m에서 m보다 작, 작을 때 연속이래요. 이때 우리가 구하는 건 뭐냐면 에프이라는 친구에다가 지일의 제곱을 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들아, 지금 어 large 에프엑스가 극대값을 갖는다라는 거는 이 친구의 부호 변화가 거기서 있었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야. 그치? 그리고 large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음수다. 그러면 얘들아 보세요. large F는 몇 차 함수일까요?
음.
사 차이겠지. 사 차가 극대값을 가지면 형태가 요렇다라는 거야. 그치? 근데 내가 요렇게 그냥 바로 W 개형으로 그린 이유는 뭐냐면 원래 함수 삼 차 함수가 기함수 형태였을 거고 그러면 얘가 우함수일 테니까. 맞아요? 그래서 원래 함수 에프엑스 같은 경우는 어 속상하다. <laughs> 요렇게 생겼을 거고 이 점, 이 점, 이 점에서 부호 변화를 일으키면서 요런 식으로 들어가는 걸 거야. 그리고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하는 건데 내가 얘는 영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이때 지엠이 M보, M보다 작, 영, 영보다 작을 때에서 연속이래. 음. 그러면 얘들아, 얘가 요렇게 들어가는 친구잖아. 내가 지금 X축이 어디 있는지는 전혀 몰라요. M이 만약에 요렇게 들어갈 때 지금 교점의 개수가 네 개 들어오는 거고 지금 불연속인 지점이 여기 X축이 여기일 때랑 여기일 때 지금 직선과 곡선이 접하는 요 순간들에서 지금 불연속점이 생기는 거야. 그럼 영보다 작을 때 늘 연속이라는 거니까 나는 X축을 여기 이렇게 설정을 하고 싶은데 영보다 작은 부분에서, 그러니까 X축이라는 건 Y가 영이라는 거잖아. 영보다 작을 때에서 연속이라는 거는 얘들아 여기 지점에서 마지막 불연속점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불연속이 났다라는 거지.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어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지? 음. 근데 우리 아직 안 써먹은 게 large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인 거고 여기가 플러스 일인 거야. 얘가 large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요.
그럼 x 세제곱 플러스 ax 이렇게 돼 있으니까 지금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플러스 일이야. 그러면 얘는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x였겠죠. 그럼 원래 함수 large 에프엑스도 우리가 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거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돼요? 넘어가서 얘들아, 생긴 것만 어렵게 생겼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형태일 거야. 시험장에서 나오는 함수들은 특수한 형태일 거야. 아프리카 개형 아니면 W 개형이라니까. 괜찮을까요? 넘어가서 십일 번. 에프엑스가 일, 삼을 지나고 large 에프엑스라는 친구는 어떤 애냐면 integral 이부터 x까지 ft dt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때 얘들아 보시면 large 에프엑스가 요렇게 생겼고 여기가 지금 일이랑 이니까 여기 가운데 뭐가 오는 거야? 이분의 삼일 거야. 그치? 그러면은 얘가 large F니까 원래 그 도함수 같은 경우는 X축이랑 요렇게 통과를 하는 거다. 여기서 이분의 삼에서. 아, 이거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거니까 요렇게.
맞아요.
그치? 얘가 그냥 small f가 되는 겁니다. 이때 에프 영의 값을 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어, 에프엑스가 지금 일, 삼을 지나고 이분의 삼, 영을 지나잖아. 다시 에프엑스는 일, 삼을 지나고 이분의 삼, 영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그러면 이거 직선 작성할 수 있어 없어? 직선 작성하셔서 에프 영 구하시면 돼요. 넘어가서 십칠 번. 에프엑스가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오에서 지금 요렇게 생긴 친구가 x는 a와 x는 b에서 극소래요. 그러면 이 친구 미분하실 수 있지. f prime x가 지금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요렇게 되는 거니까 사 엑스로 묶어냈을 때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요. f prime이 지금 요렇게 생긴 친구고 아까랑 지금 똑같은 개형이야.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일에서 다시 그릴게. W 개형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얘가 지금 에프엑스. 이때 두 점 A, 에프에이, 그러니까 요 점이랑 요 점이 지금 A랑 B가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부분의 둘레, 아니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우리 적분하시면 되잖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얘를.
할 수 있겠어? 근데 이 친구 지금 우함수인 거 보여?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x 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오 dx 이거 계산할 때 얘 영으로 바꿔 두 배 하시면 돼요. 이해됩니까? 넘어가서 아, 필기 해봐. 너무 짜증나.
왜요?
이딴 문제들 너무 어렵다고 그렇게 지랄을 하는 게.
누가요?
니네 다!
일.
아까 전에 내가 마패 교과서 발전 문제 풀어준 것들이 훨씬 더 어렵잖아.
이게 좀 더 어려운
자신감 부족의 문제인가? 다들 어깨 펴봐. 가슴을 들고 당당하게 문제 푸는 거야. 이거보다 훨씬 어려운 문제 많이 풀어봤다 이런 마인드로. 어, 기가 막혀 정말.
이게 저 정답이 안 나와요.
뭐?
십칠, 십칠 번.
다시 해봐.
세 번 했는데.
근데
응?
저거 그 마이너스 일이랑 플러스 일 y좌표가
어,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랑 일을 집어넣으시면 지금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니까 지금 사잖아. 여기가 사야. x축이 아니라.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는 여기서 사를 뺀 거를 적분을 하셔야 돼요. 얘랑 이 에프엑스랑 사를 뺀 부분의 넓이.
음, 음.
이해됐어?
일 번이에요. 십칠 번.
애들을 풀고 있는데 그렇게 정답을 물어보면 안 되지 않을까?
아, 그래요?
응. 이따 따로 와서 고친 다음에 채점을 받아야지, 문우야. 그 표정 뭐야? 예쁜 표정 하세요. 예쁜 표정 하라니까?
십구 번 혹시 질문 없나요?
십구 번?
네.
어, 없었어.
아, 근데 넓이가 음수가 나와도 돼요?
뭐, 십구 번?
네.
안 되겠지?
아,
다 썼어, 예원아?
네.
시간이 진짜 없네. 되는 데까지 하고 위에 올라가서 마무리하자. 이십일 번 보세요. y는 x제곱까지의 거리가 여기가 삼 콤마 영이야. 이때 거리가 최소인 점을 P라고 한대. 얘들아, 여기서 내가 뿅뿅뿅 키워서 요렇게 원을 키우는 거였잖아. 그래서 여기 접하는 요 친구, 요 거리가 지금 P, 여기가 저기에 P가 되는 거고, 이 P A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요만큼 부분의 넓이를 구하자라는 거지. 맞아? 그러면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해? 여기서 이 점을 내가 t, t 제곱이라고 두시고요. 이 P랑 A를 연결한 요 기울기가 여기서 이 기울기가 지금 t에서의 접선이니까 이티잖아. 그치? 이티랑 이 피에이의 기울기가 수직이다라는 걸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삼 콤마 영과 t, t제곱 사이에서의 기울기는 t 마이너스 삼분의 t제곱 요렇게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걸 푸시면 t값이 나와요. 맞아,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 p가 나올 거고, 우리가 요 넓이를 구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요렇게 끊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적분을 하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겁니다.
나눠서 해야 돼요? 한 번에 안 돼요?
안 되지 않을까? 어떻게 한 번에 할 건데?
어,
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저 중간에 듣다가 지금 빵 맞거든요.
여기가 지금 보면 이티잖아, 기울기가. 얘랑 얘를 연결해 여기가 수직이다까지 괜찮아?
네,
그래서 이티랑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요 넓이 같은 경우는 얘를 지금 구하래. 여기 이렇게 끊어서 요만큼의 넓이는 정적분을 하시고 여기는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고 t 구하신 다음에.
어, 어,
이십삼 번 봐봐.
어,
Y는 마이너스 케이엑스의 세제곱이랑 y는 케이분의 일의 x 세제곱이랑 x는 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재. 그러면 요 친구가 지금 마이너스 케이엑스 세제곱 같은 경우는 요렇게 들어갈 거고 케이분의 일 엑스제곱은 뭐 요렇게 들어간다라고 생각해봐. 그 다음에 x는 일이 이렇게 지나겠지. 그때 넓이는 지금 여기를 구하자라는 거예요.
맞아? 어려울 거 없어. 그냥 식 쓰면 돼. 여기가 지금 일이잖아. 그 얘가 지금 y는 k분의 일의 x 세제곱인 거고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k분의 일의 x 세제곱 dx 에다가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kx 세제곱 dx 요렇게 해주시면 되잖아요. 이 부분의 넓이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겠네. 그럼 여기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고. 이해됐어? 이 친구는 지금 식을 세워보면 우리가 k에 대한 식으로 나타나질 거고 그 친구 도형의 넓이의 최소값 구하시면 돼요. 알겠지? 계산을 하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사분의 일에 k 더하기 k분의 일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 얘들아, 이 친구의 최대 최소 어떻게 구해요? k와 k분의 일의 합이야. 근데 k와 k분의 일은 항상 곱이 일로 일정한 관계입니다. 산술기하 기억나요? 그래서 k 더하기 k분의 일 같은 경우는 이 루트 일보다 크거나 같게 되는 거고 이가 최소값, 이 곱하기 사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이 최소값이 되는 거야. 지민이 괜찮니? 산술기하 복습하세요. 안 되면. 이십오 번 펴봐. 지금 요렇게 들어가고 있고 y는 x를 먼저 그려놓자. 이렇게 이렇게 얘가 지금 서로 역함수 관계에 있어요. y는 어 얘가 지금 y는 ax제곱 플러스 b가 되는 거고 얘가 지금 gx야. 이렇게 가는 애가 gx. 그리고 요 점이 이가 되고요. 요 점이 삼이 됩니다. 이 이랑 삼 삼이겠지, 환이야. 그치?
예?
이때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a라고 하고요. 어, 이 부분의 넓이를 a라고 하고 이 부분의 넓이를 b라고 한대. 이때 a-b의 값을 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그러면 일단은 얘들아 이만큼의 절반의 넓이는 우리가 항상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동시에 등장할 때는 에프엑스랑 엑스와의 관계를 보는 거야. 그래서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ax제곱 플러스 b 여기에서 x를 빼신 다음에 dx를 해주고 여기다 두 배를 하시면 얘가 a가 되겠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만큼의 이만큼의 넓이를 두 배 하시면 되는 거니까 어 integral 두 배, 두 배 곱하기 integral 이부터 삼, 삼까지 x 마이너스 a x제곱 플러스 b dx 요게 b가 되는 거야. 이때 a 빼기 b의 값을 구하자고 얘기를 하잖아.
근데 여기서 얘들아 ax 제곱 플러스 b에서 얘가 이, 이랑 삼, 삼을 둘 다 지난다라는 걸로 a랑 b가 둘 다 나와요. 그럼 계산하시면 되겠죠. 필기.